만나는 게 중요하고요. 멘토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멘토로서 네, 여러분들의 가려운 부분을 박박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cat show에 나가고 싶다. 여기 if라는 얘기가 들어갑니다. 만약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면 나가는 거고 원하지 않으면 나가지 않는 거예요. If you are interested in showing cat, choose a mentor who has successful show experience. 만약에 쇼에 나가고 싶으면 쇼에서 좋은 성과를 낸 멘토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hort, mid and long term, 초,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 계획들을 세우고 그것에 따라서 네, setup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런 각각의 목표들 단계별로 달성하기 위해서 움직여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다음에 여러분이 선택한 품종의 발전과 관련하여서 다양한 측면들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야 됩니다. Continue to educate yourself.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야 되고요. 물론 멘토가 도와줄 수 있고 저 같은 사람들이 교육시키고 자문시킬 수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직접 손으로 써서 보시고 계속해서 그것을 develop 시켜 나가셔야 됩니다. 경험이 쌓이면서 초기에 만들었던 그런 골들이 조금씩 변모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지만, 자, take advantage of opportunity to attend cat show and observe which cat doing. 만약에 여러분들이 cat show에 나가기로 한다면 cat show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으실지라도 참관하셔서 어떤 개체가 어떤 성과를 내고 있고 왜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질문이 생기면 저지에게 물어보고 또는 해당 breeder들에게 물어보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The process may seem overwhelming. 매우 어렵고 힘들어 보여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고 그 다음에 네, 도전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네, 성공한 breeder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테 말씀드린 저 역시 breeder로 시작을 했고요. Breeder로 시작해서 저는 근 한 15년 정도 고양이 breeder로 활동을 했고 다양한 품종들을 국내 최초로 소개하고 네, 많은 신진 cattery들을 길러내는 데 기여했고 지금은 이제 직접 breeding하는 것에서는 은퇴해서 수의학 박사 과정을 추가적으로 밟고 그다음에 breeder society를 국내에서 build up하는 일에 매진하고 있는데 제 전체적인 breeder로서의 어떤 여정을 본다라고 하면 저는 매우 스스로 성공한 breeder로서의 삶을 살아왔다 라고 자평하고요. 그것은 breed뿐만 아니라 또는 뭐 복지적인 측면, 윤리적인 측면도 마찬가지고 지식적인 측면도 그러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비즈니스적인 측면으로 풀어내는 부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저 나름대로 고양이를 통해서 큰 성과를 이루었고 고양이들에게도 동시에 기여한 바가 적지 않다고 자평하는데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제 스스로 말씀드리기 한국 사회에서는 조금 부끄럽지만 이른바 ethical 또는 reputable breeder 또는 successful breeder로서 거듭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내용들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저희 브리더 인큐베이터 블로그 하단에 있을 거고요. 찾아오시면 breeding과 관련한 뭐 개이건 고양이이건 다양하고 흥미진진한 내용들을 들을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별도로 진행하는 월 2회씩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세미나도 여러분들 직접 들으실 수 있습니다. breeder로서 여러분들의 삶을 새롭게 헤쳐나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